어, 시편 칠십팔 편은 꽤 길, 긴 시편이고요. 오늘, 어, 칠십이 절까지 이어지는 이 시편은 그 시편의 분류로 치자면, 어, 역사 회고시라는, 어, 분류에 들어갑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전체를 회고하면서 이제 이 시가 쭉 내용들이, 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그 시점이 출애굽 하고 나서 그 광야 시대, 그리고, 어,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서 이제 나라가 세워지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에 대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일에 대해서 쭉 이 시편이 나열하면서 이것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지었던 죄 가운데 우리는 빠지지 않기를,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붙들면서, 어, 걸어가기를 소원하면서 이 시가 이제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시가 한 네다섯 번 정도 이렇게 그 칠십이 절이 반복이 되는, 어, 패턴이 있는데, 그것이 어떤 패턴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이런 죄를 지었고 이런 죄를 지었고 이런 죄를 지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징계하셨다라는 내용. 그리고 그 징계를 하시는데 하나님은 정말 재미있게도 그 징계를 늘 거두세요. 늘 거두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은혜를 주셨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은혜 가운데 걸어가다가 또 죄를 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또 징계하시고 또, 어, 은혜를 베푸시고, 이런 패턴으로 이제 이 시편이 진행이 되는데, 결국은 오늘 오십육 절에 보면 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처하는 곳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 같이 배반하고 그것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그러니까 그들은 늘 하나님을 반복적으로 시험하고 반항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거짓 행하고 속이고 우상을 섬기는 이 패턴을 끊임없이 반복해요. 시험하고 반항하고 명령을 지키지 않고 우상 숭배하고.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 시편에서 우리가 오늘 영혼에 담아야 되는 부분은 무엇인가 하면, 이렇게 지독히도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고 명령을 지키지 않고 떠나거든요. 꼭 죄를 짓습니다. 어, 예. 이렇게 정말 지독할 정도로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시고 어떤 시간을 내버려 두시면서 다시 돌이키고 돌아올 수 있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구약에서의 징계는 이런 역할 같아요. 하나님이 그들의 영혼을, 마음을, 그들의 행동을 깨끗게 하시는, 정결케 하시는, 청소하시는. 왜? 스스로는 못 돌이키고 스스로는 고치지 못하고 스스로는 회복할 능력이 전혀 없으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로 어떤 기간 동안 그들을 징계하시면서 깨끗게 하고 돌이키고 정화시키는 시간을 주시고, 그리고는 다시 은혜를 온전히 부어주셔서 회복시켜 주시는, 음, 이 칠십팔 편에 보면 어, 삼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어, 그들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습니다. 어, 끊임없이 어, 결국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영혼에 좀 담아야 되는 것은 어, 죄인가 하나님의 은혜인가, 죄가 이기나 하나님의 은혜가 이기나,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가 이기신다는 거고, 하나님은 인간의 배역을, 인간의 죄를, 인간의 죄악을, 어, 인간의 죄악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을 고갈시킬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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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지었는데 결국 오늘 본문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고 결국은 다윗을 택하셔서 다윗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게 하셨다는 이야기로 오늘이 말씀이 끝이 나고, 그리고 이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전까지 잠시 백성을 돌보고 아끼고 회복시키는 역할을 했다면, 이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온전히 하나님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어느 수준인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어느 수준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는 너희가 아무리 죄지어도, 아무리 잘못해도, 심지어 나를 떠나도 이 땅에서 인간이 지을 수 있는 어떤 수준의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희의 죄를 용서할 거야. 은혜로 너희를 돌이킬 거야. 너희를 반드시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로 빚어가고 만들 거야 라는 하나님의 이 결심이 완전히 완성되게 드러난 그 사랑의 어, 그 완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것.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그 십자가로 우리의 사랑을 보여주셨고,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는 자인가 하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도 없었고 말씀을 스스로 깨달을 수도 없었고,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교훈하시고 선한 일을 하도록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을 보내주시고 이끄시는 우리와는 다른 시대를 살고 있었기 때문에 지독히도 고난의 시대를 걸을 수밖에 없는, 스스로는 돌이킬 수 없고, 그래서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또 은혜를 베푸시고 다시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들을 살았다면 지금 우리는 어디서부터 시작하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이미 받은 자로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이십사 시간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멈추지 않고 흐르고 흐르고 또 흐르고 또 흘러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끊임없이 하나님인 내가 너희의 아버지가 되어 너희를 돌이키게 하고 자녀를 양육함 같이 양육하는 그 은혜를, 그 사랑을 우리의 일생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중심으로 우리의 인생에 부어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죄가 이기나 하나님의 사랑이 이기나 하나님의 사랑이 이깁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어쩌면 이곳에 있는 여러분들, 또 예배드리고 계시는 지금 모든 분들을 그 수준까지 성장하도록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기다리시면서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우리는 원하지 않았지만 어떤 고난들을, 아픔들을 허락해 가시면서라도 우리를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시고 영의 눈과 귀를 깨어나게 하시고 들리게 하시고, 그러면서 끊임없이 우리가 아마 하늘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지금 이 정도까지 성장했구나라고 느끼시겠지만 하나님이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오래 참고 기다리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믿음의 분량으로, 수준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세워가실 겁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짓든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께서 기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기도하시면서 우리를 끊임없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끊임없이 빚어가실 거예요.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으로 우리가 생각하거나 구하는 것보다 능히 우리 삶에 행하여 가시면서 지금의 모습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하실 거거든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한다면 우리 각자의 능력치에 따라서 달라질 거지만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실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하신 이가 무엇을 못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믿음의 수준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겁니다. 어, 주일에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들려주신 삼십팔 년 동안 베데스다 연못에 있던 그 병자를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면서 그를 고쳐주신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끊임없이 함께 하시며 우리가 그 자리를 들고 끊임없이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지 마시고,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지 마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죄를 돌이키라고 부르시고 알려주실 때 알아채시고 무릎 꿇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말씀 가운데 찬양과 예배와 삶의 기도 가운데 끊임없이 누리고 받으시면서 어, 그 주시는 은혜를 이제 누군가에게 베푸시면서 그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성장해 가시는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지어져 가시고 변화되어 가시는 그 사랑과 긍휼과 은혜와 자비를 마음껏 경험하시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어, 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당신의 사랑과 긍휼과 자비가 멈추지 않은, 않고 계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받는 그 고난 중에도 그 사랑과 긍휼과 자비는 멈추지 않으신다는 것. 어쩌면 우리보다 더 아픈 마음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삶을 견디고 버텨내시며 우리가 변화되고 성장하도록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 지금 올리브교회 가운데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며 함께 씨름하고 계시고 붙들어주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가 견딜 수 있도록 말할 수 없는 긍휼과 자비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 영의 눈을 들어 그 풀무불 가운데 사랑의 눈으로 함께하고 계시는 예수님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당신이 그 부어주시는 사랑과 긍휼과 자비로 인해 아름답게 놀랍게 변화될 것임을 기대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아름답게 변화되고 변화되고 또 변화되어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자로 천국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그리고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그 놀라운 사랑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다 함께 뜻을 생각하며 고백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도 주신 말씀 영혼에 담으시며 먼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